제가 오늘 좀 특별한 곳에 왔는데요. 제가 요즘 본의 아니게 탈모 때문에 좀 생각을 좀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많은 분들한테 조언을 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탈모가 되지 않을까? 어느 날 갑자기 샤워를 하다 보니까 이제 머리가 좀 빠지는 그런 것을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한동안 제가 쓰던 샴푸가 있는데 그 샴푸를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서 그런 건지 효과를 제대로 못 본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직접 그 샴푸를 개발한 사장님 회사를 방문하게 됐습니다. 우리 머리 때문에 고민하신 분, 탈모 때문에 고민하신 분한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휴나바이오팜 송성기 대표님 만나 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좀 머리 때문에요.
네,
머리 탈모 때문에 좀 많은 생각을 하고 있는데 탈모에 그렇게 좋다는 우리 황칠 샴푸를 제가 잘 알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사용 방법을 제대로 몰라서 그런 건지 효과를 좀 많이 못 본 것 같아요. 우리 대표님, 이 황칠 샴푸에 대해서 직접 설명 좀 해주실래요?
예. 네, 저희 뭐, 황칠이 우리 사람에게 좋다는 건 너무 잘 아는 건데, 근데 이제 저희 샴푸는 특별히 이제 화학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지 않는 샴푸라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또 미국 FDA 승인을 다 받아놓은 샴푸입니다. 근데 이 샴푸를 쓰실 때 이제 일반적인 우리가 샴푸 하실 때는 보통 화학 성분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샴푸를 하고 사람들이 대부분 빨리 헹궈내게 되는데, 저희 샴푸는 가능한 한 오랫동안 머리에 두피에 좀 발라 놓는다는 개념으로 그렇게 샴푸를 하셔야 효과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실제 그 황칠 샴푸가 탈모에 도움이 되나요?
저는 뭐 도움이 된 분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고, 효과를 본 사람들도 너무 많이 보고 있고, 또 저희도 이제 저희 회사의 밴드에 회원들이 참 많이 있지만 거기에 이제 들어가 보면 before after 사진, 좋아진 사진들이 꽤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습니까? 제 머리가 좀요, 좀 빠지는데, 머리가 정말 이게 촘촘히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좀 머리가 빠지는데 제 머리 좀 이게 다시 나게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네. 예, 예, 예. 이제 뭐 꾸준하게 좀 효과적으로만 잘 쓰시면 뭐 지금 상당히 좋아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요? 제가 그럼 좀 시범 케이스 모델 한번 되어볼까요?
<laughs> 예. 아유, 뭐 한번 해주시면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
<laughs> 예.
제가 지금 머리 상태가 이 상태인데요. 분명히 저 변화된 모습을 볼 수 있다 하니까 제가 지금 직접 모델이 되어 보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이 황칠 샴푸를 어떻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우리 송 대표님 말씀 한번 해주시겠어요?
요즘 뭐 환경도 안 좋고 미세먼지도 많고 하기 때문에 아침에 샴푸를 하는 것보다는 저녁에 샴푸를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왠가하면 낮에 먼지도 많이 끼고 있는 상태에서 바로 자는 건 안 좋은, 이제 두피에 굉장히 안 좋기 때문에 그 저녁에 이제 저는 가능한 하면 저희 샴푸를 두피에 발라놓고 또 뭐 최소 3분, 5분은 기다리라고 하지만 이제 어떤 때는 그냥 1시간, 2시간, TV도 보고, 이제 머리에 쓰는 거 이렇게 쓰고, 기다렸다가, 아침에는 바쁘니까, 미지근한 물로 그냥 머리만 털고 출근하는 그게 쓰는 게 더 훨씬 효과적이라 생각합니다.
아하. 알았다, 알았어. 제가 황칠 샴푸를 한 2년 정도 썼는데요. 효과를 못 본 이유 이제 알았어요. 저는 황칠 샴푸를 샤워할 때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다 물을 씻어 내버리거든요. 그러니까 효과가 없을 수밖에 없네요. 오늘 제대로 제가 알았습니다. 황칠 샴푸를 먼저 샴푸를 한번 하고 거품을 내고 그 다음에 한 3분에서 5분 정도, 5분도 사실 지겹거든요. 근데 우리 대표님 말씀 들어보니까 오래 이게 하고 있으면 더 효과가 크다고 하네요. 근데 지금까지 제가 했던 것은 그냥 샴푸질 하고 그 다음에 바로 씻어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오늘 정말 제대로 알았습니다. 이제 제대로 안 방법을 가지고 제가 실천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실제로 그렇게 되면은 변화되는 기간을 언제 정도, 어느 정도 써봐야 좀 본인이 느낄까요?
이제 오늘 사진을 이렇게 딱 찍어 놓으시고, 한 달 한 달 해서 한 두세 달 정도 지나고 나면 <laughs> 예, 이제 달라진 정도는 분명히, 예, 표시가 날 거라고 저는 봅니다.
아, 진짜요? 그러면은 대표님하고 저하고 내기를 해요.
예.
대표님이 사용하라는 그 방법대로 제가 딱 사용을 할 테니까 그렇게 사용했는데 변화가 안 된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죠?
아, 곤란하네요, 이거. 예.
<laughs> 대신
근데 이제 이게 탈모가 되는 게 굉장히 여러 가지 원인이 있는데, 뭐 유전적인 원인도 꽤 많이 작용을 하고 있고, 또 우리 섬장님 같은 경우에는 또 모자를 이렇게 늘 쓰시니까, 예, 이게 굉장히 이게, 예, 이제 그런 것도 좀 애로가 있는 것 같은데, 예, 어쨌든 또, 저희 그 샴푸하고 토닉하고, 제가 오늘 한번, 예, 이제 뿌리는 요렇게 두피에 뿌리는 제품이 있는데,
네, 맞아요. 모자 때문에 사실 탈모가 많이 있어요. <laughs> 제가 그건 알고 있어요. 네. 아, 토닉이 따로 있어요? 와, 요게 지금 황칠 샴푸인데요. 제가 이걸 실제 사용을 해봤는데 사용을 하면 굉장히 좋아요. 첫 번째 좋은 이유는 샴푸를 하게 나면은 시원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한 뒤에 머릿결이 보면 보통 비누나 이런 거 했을 때는 좀 그냥 뻣뻣한 그런 느낌 이런 게 있는데 황칠 샴푸로 샴푸를 하고 나면 머릿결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근데 단 제가 잘못했던 것은 샴푸만 했지 이것을 두피 보호 차원에서 좀 더 3분, 5분 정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이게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던 거예요. 오늘 정말 제대로 안 거거든요. 이제 제가 제대로 알게 된 그런 방법으로 2, 3개월 한번 정말 도전해 보겠습니다. 전국에 많은 샴푸를 가지고 두피 관리, 탈모 관리 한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분들한테 제가 좀 더 당당하게 이 샴푸만큼은 꼭 사용해도 좋다는 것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게 좀 실제 사용해 보신 분들이 후기를 보면은 그런 어떤 느낌이세요?
네.
이제 뭐 사진을 보는 이제 제일 처음에는 머리가 뭐 우리가 속된 말로 머리가 났다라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처음에는 제가 before 사진이 없어가지고 사진을 찍어 놓은 게 없어가지고 확인을 못했는데 지금은 이제 before 사진, before after 사진을 이렇게 제가 조금 사람들한테 많이 권유를 하게 됩니다.
네. 음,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은 꼭 사진을 좀 찍어달라.
음,
그러면 왜냐하면 두피라는 게 탈모라는 게 하루아침에 안 좋아지는 것도 아니지만 또 좋아지는 것도 하루아침에 좋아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한 달 한 달 찍어보면 조금씩 변화되는 사항들은 분명히 한 두세 달 지나면 확인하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신을 합니다.
그렇죠. 예. 예. 역시. 이제 매일매일 저녁에 하는 게 좋다고 말씀하셨는데 매일매일 사용을 해도 그렇게 그 부작용이나 이런 것은 없죠.
예, 예. 예, 샴푸는 뭐 지금도 사람들이 매일 하고 있으니까요. 매일 하시는데 가능한 하는 방법이 저희 제품은 두피에 샴푸를 발라 놓는다는 개념. 예, 모발에 이렇게 발라 놓는다는 개념으로 샴푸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샴푸하는 방법입니다.
자, 저희 탈모로 고민하신 분들한테 하고 싶은 이야기, 우리 대표님의 충고 아니면 조언?
예. 예.